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아들을 가진 한 어머니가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쉰다섯 살에 서른 살 아들과 스물여섯 살 아들, 그리고 스물다섯 살 아들, 열여섯 살 딸까지 네 명의 아이를 둔 어머니입니다. 말 그대로 서른 살 아들이 저와 연을 끊고 결혼하겠다고 합니다. 이 년 동안 사귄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아들의 여자친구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그런데 제가 상견례도 하고 예비 며느리의 조건을 알게 되면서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남편도 결혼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예비 며느리의 직업은 브런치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고 여기서 프리랜서 웹 개발자, 마케터, 작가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약사고 약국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예비 며느리가 질병을 가지고 있는데요. 뇌전증 약과 신경안정제, 공황장애 약까지 복용하는 중입니다. 교통사고로 인해 다리 한쪽이 불편합니다. 둘째, 예비 며느리의 가정 형편인데요. 어머니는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성인이 얼마 안 되어 돌아가셨습니다. 밑으로 열여섯 살과 열네 살짜리 동생이 있어 보살피고 있습니다. 셋째, 정신병원 입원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아들이 저와 제 남편이 결혼을 반대하면 연을 끊어서라도 결혼하겠다고 완고하게 나옵니다. 저는 정말 이 결혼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답답합니다. 아들이 지금 저와 남편과 연락이 끊긴 상황이고요. 정말로 저와 얘기를 하든 말든 결혼을 하려고 굳게 마음먹은 상황입니다. 약국에 찾아가니 자기가 다 싸안고 결혼할 테니 날 구슬리려고 하지도 말고 기다리라고 하지 말라며 나는 아이가 아니고 신중하게 선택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병에 대해서는 자기가 더 잘 안다면서 뇌전증과 정신병 갖고 평생 가지고 있는 제가 역겹다면서 쫓아냈습니다. 와이프 동생들은 결혼 후에는 조부모님이 키워줄 거니 그냥 냅두라고 난리를 치네요. 자기는 신중하게 선택한 것이고 예비 며느리의 정신병이 현재 많이 심각한 것도 아니고 폭력성 등 남에게 피해주는 것도 아니고 생활에 지장 있는 것도 아니니 그냥 냅두라고 했고 다시는 약국에 찾아오지 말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지금도 계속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고 약국에 찾아가서 어떤 말을 하든 급하게 하지 말고 몇 년만 사귀다 동거하다 그때 결혼하라는 말도 안 통할 것 같습니다.
정말 결혼하기로 마음을 단단히 굳힌 모양이고 시간을 끌게 하는 것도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말 찹찹하네요. 약국 지을 때 아들에게 지원해 주기는 했지만 아들의 명의라서 뺐고 지원금 회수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아들에게 더 사귀고 결정할 거 아님 그동안 지원한 거 토해내라고 했더니 엄마 역겹다고 다시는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며 돈 가지고 협박하냐면서 정말 역겹고 엄마가 이럴 줄 몰랐다. 정말 실망이다 라고 하며 이미 식장도 예약했는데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말고 다시는 약국에 찾아오지 말라고 쫓겨났습니다. 지금 제 상황이 이런 상황이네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것과 부모가 원하는 것이 이리도 다른 상황에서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아들의 의견을 따라주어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